여러분, 우리가 사물을 본다는 것, 눈으로 사물을 본다는 것은 정확히 말하면 어떠한 개념입니까? 한번 그림을 그려서 설명해 보도록 해볼게요. 우리의 눈이 여기 있어요. 눈 있고 사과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과를 바라본다는 것은 사과에 도달된 빛이 우리 눈으로 들어오는 거 아닐까요? 즉, 입사광선이 있고 우리 눈으로 들어오는 반사광선이 있으면 반사된 빛을 바라보는 거죠. 가시광선이라는 파동을 반사시켜서 우리 눈에 들어왔을 때 우리는 사과라고 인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눈으로 바라보지 않고 어떤 것도 가능합니까? 카메라, 디지털 카메라든 스마트폰이든 카메라를 가지고도 이 반사광을 인식해서 우리가 이미지로 확인할 수도 있겠죠. 당연히 간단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현미경 중에서 생물실에서 볼 수 있는, 물론 중학교 과학실에도 있는 현미경을 가지고 짚신벌레라고 하는 작은 대상을 관찰하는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볼게요. 어, 짚신벌레라고 하는 단세포 동물을 바라봤는데 이 단세포를 바라봤던 빛은 어떠한 빛으로 바라봤나요? 그렇죠. 가시광선으로 바라본 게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사물에 도달한, 사물에 도달한 빛이 반사돼서 현미경으로 들어와서, 그렇죠? 그래서 대물렌, 대물렌즈 통과하고 접안렌즈 통과해서 내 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대상물을 이렇게 현미경에 접안렌즈를 통해서 볼 수 있었겠죠. 그리고 사이즈를 가늠할 수 있겠죠. 눈금이 있다면. 그러면 우리가 가시광선을 한번 파동으로 그려볼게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은 가시광선을 파동으로 표현해 본 건데, 마루와 마루 사이의 이 거리를 우리는 당연히 알고 있죠. 파장이라고 하고 있죠. 누구? 가시광선의 파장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짚신벌레의 길이, 길이가 있을 거 아닙니까? 요 사이즈, 요 사이즈, 이 사이즈가 L이라고 말해볼게요. L. 가시광선의 파장과 요 길이, 길이 L을 비교해 볼 때, 만약에요, 얘가 누구보다? 파장보다 훨씬 더 크대요. 파장은 매우 작고 사물은 크대요. 그러면 우리는 사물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대상을 바라본다는 관점에서 작은 대상을 바라볼 때, 매우 작은 대상을 바라볼 때 그 사용되는 빛이 어떤 종류에 따라서 사물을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는데, 지금 우리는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다는 것은 내면에 어떠한 일이 있었느냐? 바로 바라보는 대상의 크기보다 파장이 매우 짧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가시광선의 파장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여기다 바이러스를 그린다면은 짚신벌레보다 얼마나 더 작게 그려야 될까요? 아마 점 하나도 클 겁니다. 바이러스는 너무 작아서 전자현미경을 쓰지 않고서 일반 현미경으로는 결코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일반 현미경으로 볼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하면, 현미경이 말을 안 듣기 때문에 그래요. 일반 현미경이라서 그래요 라고 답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선생님이 설명하고자 하는, 설명하고자 하는 분해능에 대한 개념을 알면은 그것이 쉽게 이해가 간답니다. 바이러스가 하나의 점 사이즈라면 얘를 확대해 볼게요. 확대해 선생님 뭐 바이러스를 잘 그리는 건 아니지만 어디서 본 적 있는 바이러스 하나를 그려볼게요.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바이러스가 있었죠. 그럼 이 바이러스는 짚신벌레보다도 점 하나만큼도 안 되는 더 작은 사이즈인데, 이 작은 사이즈를, 작은 사이즈를 이 일반 빛으로, 이 일반 빛으로, 요 사이즈는 얼마냐면은 요 사이즈가 L prime이라고 할게요. L prime. L prime이라고 하는 새로운 바이러스의 사이즈 크기가 있고, 빛의 파장 그대로 요 파장은 그대로 씁니다. 요거 람다 그대로 쓸게요. 요거 람다 그대로. 그럼 파장의 비교를 했을 때 누가 더 큽니까? 빛의 파장보다도 작은 것이 바이러스입니다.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오냐면요, 사물을 관찰할 수가 없답니다.
대상을 바라보는 녀석의 사이즈와 대상물의 사이즈와 바라보는 빛의 파장을 비교할 때 항상 이 조건, 대상물이 더 파장보다 커야지만 사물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바이러스를 결코 볼 수 없느냐? 전자현미경이 등장하기 전까지는 일반 현미경으로 볼 수가 없다가 답입니다. 그럼 사람들은 보고 싶었겠죠. 바이러스란 존재를 알게 됐고 바이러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겠죠. 그래서 이러한 고민을 해봤습니다. 강제로, 강제로 빛의 파장을 짧게 할 수 없을까? 혹은 꼭 가시광선만 가지고 사물을 관찰해야 되는가? 이러한 고민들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얻은 결론이 전자현미경인데요. 칠판 내용 지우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강조할게요. 일로 와보겠습니다. 바라보는 대상 혹은 관찰 대상의 크기가 있겠죠. 관찰 대상, 보는 대상. 그 다음에 그때 어떠한 빛으로 바라보느냐 쓰면 어떠한 조건에서 볼 수 있냐고요? 이렇게 돼야 됩니다. 맞죠? 같은 말이죠. 항상 파장은 짧을수록 사물을 식별하기 매우 좋습니다. 이때 하는 말이 있어요. 둘 사이의 크기 차이가 많이 나면 많이 날수록 이렇게 말합니다. 분해능이 좋다. 분해능이라는 말을 쉽게 설명하자면 원래 정의는 그렇지 않은데 해상도가 높아지고 배율도 높아져서 더 자세하게, 더 구체적으로, 더 확대해서 사물을 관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퀴즈 하나 내볼게요. 빨간색 빛과 파란색 빛 중에서 어떠한 빛으로 사물을 바라보는 것이 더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파장이 짧을수록 분해능이 좋다고 했으니까 파란색으로 사물을 보는 것이 더 유리하겠죠. 그러나 우리가 사물을 볼 때는 단색광, 빨간색으로만 사물을 보고 파랑으로만 보지 않죠. 그냥 가시광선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컬러로 나오는 거죠.
All color로. 자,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은 바로 새로운 아이디어. 바이러스라고 하는 정말 작은, 매우 매우 작은, 가시광선의 파장보다 더 짧은, 파장의 크기보다 더 작은, 이 정도보다 더 작은 이 바이러스를 어떻게 하면 관찰할 수 있을까? 그 답은 바로 전자현미경이랍니다. 칠판 지우고 다시 설명할게요.
Check.